나 다 쳐버릴게.
와!
우리 로키.
<laughs> 와, 뭐야 이거.
<laughs>
찢으려고.
맛있네.
아, 근데 시안님이랑 처음 게임하는데 원래 초대석 느낌으로 할라 했는데.
왜 난 초대석 안 해주냐?
<laughs> 너 마지막 보스다.
개웃기네.
하이요 하이요.
한시 한번 가볼게요. 시현이 형 헤이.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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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한다. 아, 시안님이랑.
진짜 드디어 한다 진짜 근데.
아, 근데 원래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아, 시안이 형님이랑 저랑 유튜브 그걸로 봤었어요. 바쁘신가? 우리 시안님?
아니요, 안 바빠요.
아, 안 바쁘시구나 또. <clears throat> 자, 닉네임 이시안. 자, 혹시 우리 시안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시안 형님?
94년생.
예?
94년생.
아니, 94년생이라고요? 아니, 액면가는 제가 더 형이어가지고 이게 너무 이게 확실히 근데 시안님 좀 잘생겼어 또. 일단은 카베 랭킹 2등이잖아요. 그리고 또
아, 가벼운게 2등 맞죠?
카베 랭킹 2등이고.
<laughs>
<laughs> 자, 아니 저 사실 시안님은 이렇게 원래 이렇게 4명이서 원래 안 하고 둘이서 이제 또 할라 했었는데 나중에 다시 처음 보는 척 하면서 찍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편하게 할까요? 태민이?
아이고 그래.
아니 어?
알았다. 어? 시안이 말 편하게 해라.
태민아.
너가 편하게 하라 했으니까 나도 편하게 할게 나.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이냐?
라고 할 뻔!
근데
시현이 형 재선 처리하겠습니다.
아니 원래 또
이 씨발년아 형한테.
영희! 영희!
어디 형한테 씨발 문신 싹 다 지워볼라 그냥.
영희!
씨발 가오 빼라 이.
영희! 수수께끼님!
잠깐만! 이번 판 총 2000개짜리 미션이고요.
예.
핀볼 처음으로 들어온 사람 2000개, 마지막으로 들어온 사람 2000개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핀볼은요, 킬 개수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0kill면 핀볼 없어요.
아, 내가 5kill 하면 내 이름이 5개 있는 거지.
그치?
그치.
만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
1kill에도 먹을 수 있는 미션입니다.
와, 야, 너무 재밌게 했는데, 미션? 고맙습니다!
자꾸 막 존나 좋아했다던데?
형들 앞에 겹쳐!
우리 파티 어디, 어디, 어디?
앞에 겹친다고! 노란 애퍼!
어디?
어디?
에헤이.
아무래도. 야, 그 왼쪽 그 건법
대가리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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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썼어야지.
그렇지.
그죠.
잡아, 오른쪽. 하나 기절.
왼쪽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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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탄 없다. 바로 해도 돼. 총 걸고 있어.
야, 필인데.
밑에 있다.
필이야, 그거 필이야.
새끼자, 새끼자, 새끼자.
나이스! 야, 하나 어딘지 몰라. 연막 줘. 아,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어씨만 들어와서. 아, 개빡치네. 아. 응? 야, 앞에 차 간다! 뮤트 컨트롤 2번. 밖에 까고.
야, 위에
죽어.
예.
4번, 4번 팀 있다, 4번.
야, 그거 죽으면 죽된다잉.
기절, 기절, 기절.
아, 내 건데.
나이스. 얘네 둘러봤어.
하나 기절이고.
얘네 둘러봤어. 둘. 가줄게. 시원이 형 가줄게. 나이스.
아, 진짜.
머리.
와, 잠깐만.
강태민 빵킬!
제발.
아, 진짜.
빵킬이야!
나 이래 사나이야.
아, 뭐야, 씨발.
이거 그냥 병신아.
너 총알 다 뺐네, 씨발.
그 밀바 저
5대? 보자? 보자? 아니, 하나를 못 쳐먹네.
하나 더 있던 거 다른 애한테 죽은 거지?
죽은 거야 다른 애한테.
여기 길 건너 있던데? 이거 제 꾸는 거야, 이거 그냥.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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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
어, 여봐, 형.
아, 나 왼쪽으로 건너가면서 이거 가마차기 할게. 호나우진이.
야, 나는 그냥 몸통 박치기 할게, 그냥. 뒤에서, 야, 우아지, 우아지, 우아지!
야, 와저 뭐야?
우아지 빼고.
아, 씨!
나이스.
네? 아, 좆됐네. 핀볼 들어가지도 못하겠네. 아이.
집에 있다, 집에.
싸가지 없는 새끼 필. 여기, 문. 성진상해 입구.
이거 3번 돌아왔다. 얘는 지금 못 올라와. 3번 돌아왔다.
야, 로키야, 차 타고 노체꾸로 간다. 잘 가라. 병신 새끼야. 뒤져라. 쓰레기 새끼 그냥.
내가 제껴지겠냐? 족밥 새끼야?
그런가? 야, 원히트 로키야. 아, 내 건데.
아, 나 이거 못 참겠는데 이거? 차 누구 거야?
가.
10번 11번 싸운다. 위에. 눈이 위에.
나이스! 우후! 예! 야, 여기 사람 있는 거야? 저거?
미치겠지?
있는 거야 이거. 4번.
어디?
존나 많다.
나무? 포간다? 아야!
수고해라.
한번 봐줘. 아니,
밖을 못 찍게 한다.
아, 내 뒤 올라왔다.
아,
아, 내 뒤에도 올라왔어, 이거. 나 죽었다, 이거.
내 거 살렸네. 동생 살았고.
나이스.
10세.
아니, 씨, 파르시 이게 맞냐?
두개 들어가고 좌측.
시안이 형 앞에 뛰었다. 나무 뒤.
깜짝아 씨발.
아, 씨발!
아.
<laughs>
야, 시환이 형, 놓치지 않네?
아,
안 놓치지, 안 놓치지.
씨발, 거 대가리 아파. 아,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오면 살려. 아! <laughs> 아, 진짜 게임 존나 재미없네. 야, 정확히 이거 나무 뒤 삥 맞았다. 나이스.
담.
너
박정영 10kill이야. 말이 안 돼.
아니 나 9호씨야 씨발.
태민아 혹시 하나 줄까? 내 거 하나 빼고? 하나 빼고?
진짜 로키 형 하나만요. 로키 형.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럼 풀캠하고 씨발 뭐라도 해봐.
에이.
젓가세요. 나는 한 개로 들어간다. 씨발년아.
한 개?
<laughs>
젖같은 새끼야. 태민아 잘 달리고 있어.
아니!
애매하게 하지마.
뭐 뭐야?
야 무식이.
그렇지, 들어가자.
어?
어, 뭐야, 시원이 형 남아있네?
럭키야 럭키야 럭키야
아!
아이고,
럭키야.
와. 감사합니다 형님.
아, 저 감사합니다, 형님.
잠깐만 20, 25 사다리 타서 나온 숫자 정확하게 킬시 각방 3000개라는데? 너무 넘어도 안 되고 낮아도 안 되는 거네. 아무튼 이게 단코 5000개, 3코 3000개 뭐 할래?
3코 하자. 24kill이면 난장 존나 까야 되는 거잖아. 야 거기에다가 주샤크 형님이
야, 그냥 잡을.
응?
전판 총 딜량 제일 근접한 사람 딜당 한 개 해주신대. 지금부터 딜량 말해주셈.
3200
나 3500.
저는 딱 3,000으로 하겠습니다. 3,000.
아니 3000까지 간다고?
까지 해야겠다.
그럼 난 2900.
자, 우리도 이거 24kill 하긴 해야 되거든. 24kill?
그냥 보이는 거 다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두 팀이다, 두 팀.
좋됐다. 야, 저기 왔다.
성황 나온다 태민아.
응. 얘도 못 갔다. 얘도 못 갔다.
끝방 끝방. 여여여. 야
아, 뭐야, 필.
뭐야? 야 왜 학교 찍게 냅둬?
아, 이거
야 뭐야?
아, 뭐야, 필.
야 왜 학교 찍게 냅둬? 야.
왼쪽, 왼쪽 방, 왼쪽 방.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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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아래. 잡았어. 다 잡았고 1층. 올라오면 볼게.
올라오는데?
올라오면 볼게.
나이스.
아,
나
아씨.
킬시 위약금 1000개다.
아, 다 해, 아니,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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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
알았어, 다 빼라.
나이스. 조심해, 조심.
잡았어. 그 다음에 내 앞에 이거 라인샷 좀.
비춰야 돼.
한번 찍었어.
걔 도망갔어. 친구 오던가.
어? 뭐 존나 기어다닌다.
아, 뭐, 이게 왔노?
멈출 시간 없다. 바로 가야 된다.
이거 소음 소리 들리고.
야 여기 낙하산 핀다.
야, 낙하산 핀 거 뭐야?
얘들아 1번 1번.
저 잡을래 형?
아, 확인, 확인. 잡자.
아, 일단 안 쏠게.
안 보인다, 근데. 얘
둘
우측,
우리 보고 왔지.
내려온다.
우측, 태민이 형, 우측, 태민이 우측.
쏠게. 우리 세레. 와서, 와서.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차 이미 야, 일본 쪽으로 지나가는 했다. 내가 쏜다?
우선에 공대 우측으로.
하나 잡았고. 둘 잡았어, 형. 차 조심. 잡았어.
보인다.
나이초!
내 갈집에 남아있다 이거.
아, 나 차 바퀴가 다 터졌는데?
싸봐.
둘 타고 먼저 가, 둘 타고 먼저 가.
시안이 타던가.
내가 탈게.
갈집 안 갈집 안 나오고 있다.
갔다가 데리러 못 오지.
조심해라.
데려가줄게 그냥. 씨발 여기 왼쪽 뭐야?
똥집에 사람 있나? 오른쪽?
시안이 형이 그냥 여기 쓰고 내가 이거 로키 채워올게.
우측 갈창 라인에 사람 있었어.
시안이 빡세나?
아, 빡세. 나 연막이 없어가지고 한 대 맞았다.
좆됐다.
와, 팀이네.
근데
오지마가.
나 다 쳐버릴게.
아, 와!
나 다 쳐버릴게.
아, 너. 와! 와!
씨발년아, 우리 로키.
<laughs> 와! 뭐야, 이거.
야, 로키야. <laughs>
나 오줌 싸고 올게.
8킬 치킨을 먹어야 되네.
요?
나이스.
야, 대가리 가려.
<laughs> 7. 아.
나이스.
모르겠어.
5킬 치킨?
5kill 치킨만 먹으면 돼?
5킬이야, 5킬, 5킬.
네, 5킬 치킨.
<laughs>
나 알고 있네.
그거 아니야. 그니까. 나이스.
아.
하나 기절당한 거 아니야?
누군 거 같은데? 누군 거 같은데?
기절 같은데?
와우. 하나 오케이.
3대1이야?
아니, 확실히 아니야.
아니야, 확실히 앞에.
아!
아깝다.
아, 존나 이거 개쫄리네. 그냥 씨발 킬 더 해야 된다는 생각에 압박감 좆된다.
그니까.
아깝다.
이상이잖아.
와, 되게 좋은데?
아! <laughs> 야, 잠깐만.
나 빼고.
야, 마코 30kill 이상 치킨 5,000개 준대, 각방.
진짜 다 잡으러 다녀야 돼.
진짜 다 잡아야 돼? 야, 다 백화도 오세요! 저격라드 체육관으로 다시 팝.
됐다.
야, 레전드 미션.
뭔데?
3코 주는데 치킨시 합kill당 100개 제일 낮은 거. 오, 높은 걸로 하자는데? 형님이? 낮은 거 말고? 존나 존나 뜬데?
시동 걸어볼까? 내 남은 체력 이거에 몰두한다.
우리 악마 형님 감사합니다!
악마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오히려 좋다.
나 3번으로 갈게, 나도.
이거 헬기장에 하나 떨어졌다?
잡았고.
아니 이게 반샷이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야, 샷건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총소리 외곽 라인에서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2번 라인. 야, 2번 라인 사운드.
눕힘이면 박던가.
어디 라인인 거지? 2번 맞다. 야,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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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아, 2번에서
야, 기절 기절 핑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 내 우측 바깥에.
앞길까지 나이스.
내 우측 바깥에, 내 우측, 내 정면, 내 정면.
아, 갈게.
잡아, 잡아, 잡아.
그래서 바로 이 집 눕혀본다. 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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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앞집 기절 앞집 기절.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게.
바로 하게 바로 하게. 야, 이거 나무 뒤.
아, 뭐야. 아, 나 까고 죽었다. 제발.
야, 이거 나무 뒤 피.
집 밑에, 집 밑에. 그리고 집 안에, 집 안에. 집 잡아, 집 잡아. 확킬이야? 아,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해줄게. 잡았어.
아,
우리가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해줄게. 이거 몰부 존나 가능할 것 같냐? 아, 몰부 닦게.
치킨만 먹으면 될 것 같긴 해. 싸나게 기절. 박아주면 되겠다.
쓰다가.
나이스.
안에 둘러 깔았다. 얘 우측이랑 같은 팀인 것 같은데?
야, 개투이트. 개기절. 계속 기절. 하나 더 백업 가던 것도 기절이야. 아, 킬 뺏긴다 씨발.
아, 바뀐다. 제발. 나이스. 떴다.
하나 잡았고 하나 떴고.
예, 3번.
아 씨발 저기서 나를 쏴?
좀 세게 1번을 해줘야 정영이가 되지 않을까?
난 못 가 이거 어차피.
아, 우리가 세게 해주자. 그냥 지금 왼쪽으로 붙을게 그냥.
가면 돼 가면.
못 깔았다, 형. 못 깔았다. 랜딩, 랜딩.
확인했어.
우측 가는 거 못 봐준다.
야 태민아 4번에 있어 이 집.
야, 나 가라, 가라, 가라.
야, 옆에 민수야 이거 잡아줘!
가다, 가다, 가다.
아, 왜 안 그지?
잡았어.
푸드트럭 탔다. 하나 기절. 다시야. 다시 하나 기절.
나 붙여서 한다.
잠깐 박았어. 잠깐 붙여서 한 대.
아 이게 안 죽어?
나이스. 하나 더. 라스나 이거.
안에 블루도 깠다. 정영아 들어가지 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3번 쪽에 하나랑 이거 우회줄 있을 거야.
아까 차 3번 쪽 하나는 아까 차 그 간 거. 야, 여기 핑. 이번에 누워있다. 정영아 거기 바로 앞.
양각일 거야.
한 대 맞춰놨어.
야 무시가 빨리 해줘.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25K!
25kill nice!
25K!
이야.
야미. 일단 100만원 확보!
아, 시환이 형은 방송 오래
야, 2층 너무 빠른데?
시안이 존나 씩씩하다니까.
했잖아.
나 1층이다.
나 진짜 오래 했어 방금.
나 좆됐다. 아멘.
그쪽 하나 보고 둘 보고. 야, 나가, 나가, 나가.
피야 피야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잡았어. 하나 더 잡았어.
나 천천히 살려. 어, 둘 기절 둘 기절.
하나 더 간다. 그리고 계단 하나 있어. 지옥계 쪽.
하나 더 잡았어.
라스트 내 앞에.
나이스.
라스트 내 앞에 있어.
나이스.
아이고.
야미!
뭐야 벌써 야, 우리 4킬 시죠?
점프샷 뭐냐고요?
<laughs> 근데 제가 점프샷 뭐야?
<laughs> 별거 없네.
형 족고수네?
아, 내 현실에서만 점프를 못하지. 뚱뚱해가지고. 이건 캐릭터잖아.
<laughs>
어쩐지 저 새끼 징검다리에서 맨날 물에 쳐빠지더라고.
<laughs>
형거 쳐도 될까?
너네 창고, 야! 여기로 이렇게 위로 뛰었다, 방금.
잡았다.
그리고 컨택 하나 차 세웠어.
얘들아.
형 혼자야 돼 그냥.
야, 이 새끼 판처다, 씨발 새끼.
<laughs>
치러 내려야겠다.
틀어좀 기다려봐. 2번 바위.
내 장면.
핑바이 핑바이.
폭 갈게.
3번 바위 기절. 글라스 같은데?
저 라스트야.
글라스 같은데?
저 라스트야.
잡음.
나이소.
뭐야, 씨, 까불어?
어? 어?
나가 좀 새끼들. 아, 가자.
우리 발칸포 있다 이 새끼들아. 나 내려버려 씨발.
안녕하세요.
집에서 폭 날랐어.
어우 씨.
하나 더 포.
어?
형
야, 뒷강 열린다.
나 바로 있다.
기절이야 그거 기절.
뭐 스나가 있냐?
여기 담 빼라.
야, 1번 기절, 1번 기절.
나도 기절?
우리도 기절, 우리도 기절. 먼저 가서 해보던가. 내가 살려갈게.
먼저 한다.
너 그냥 차 타고 가도 돼. 내가 위에서 포탑 째줄게.
나 뒤지기 일보 직전이다.
세한이 형 앞에. 아, 그 다음에 이거 2층 2번.
나 포탑 각 존나 이쁘긴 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와, 개빡인데?
같은 팀 맞다. 야, 저기.
아, 레드바이 올릴게. 아, 바꿔 나왔어.
야, 너무 느리다.
내드바이 기절!
기절, 기절, 기절.
내드바이 둘 기절!
레드바이 기절.
아, 씨발!
기절, 나이스, 뭐야?
야, 이 강태민 미친 새끼!
나는 이럴 때 강해! 씨발년아, 씨발년아!
미쳤다, 씨발.
<laughs>
난 이럴 때 강해!
존나 어이없겠다.
강태민 미친 새끼.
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진짜?
뭐 해줄게, 씨발 새끼들 그냥.
3번 여기면 쓰면서 앞에 한 칸씩 압박 줘볼래? 내 왼쪽 팔게.
한 번에.
왼쪽 하나 잡았어.
나이스.
흔들릴 거야 얘네들.
8번 8번 좀 멀리 있다 형. 미니. 빠르다.
아,
하나 더 잡았어.
머리 봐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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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정확히 2번 뛰어내려간다.
붙여봐.
야, 정면 보러 간다.
랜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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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버.
개피야. 야 자기 장박에서 장박 잘란다. 나이스.
나이스! 몇 킬이야?
이거 넘은 거 같은데 이거?
야, 7784, 7784? 26kill? Nice!
야 이제 야 하나 진짜 경고.
<laughs> 네!
죽어버려.
둘이 하는 거야 그거? 몰빵전?
야 핌 니 걸로 타.
다섯 번째 들어오는 거라는데?
세 개씩 넣고 다섯 번째.
확인했습니다, 형님. 갑니다! 다섯 번째 들어오는 거! 슛! 오! 오?
태민 로키 로키. 잠깐만.
와, 좋겠다 이게.
태민아 보이냐? 태민아 보이냐?
와.
로키 계약마님 별풍선 2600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형님, 2000명! <laughs>
울지마.
우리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입니다.
오늘 카베 제라임 파티였다. 이 파티 킬로그 뜨면 도망가세요. 오늘 레전드 미션 감사합니다, 형님들.